오늘 배울 내용은 생각수학 처음 조각을 알아볼까요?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운 평면도형의 이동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고 그것을 설명해보는 내용입니다. 수학책 백 쪽을 펼쳐봅시다. 여러분 수학책 백 쪽의 첫 번째 문제. 슬기와 도영이는 모양 조각을 움직여 처음 조각 알아맞히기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슬기가 조각 기역을, 어, 이 조각 기역은 뭔지 모르죠 지금. 그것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열 번 돌렸다. 그렇게 한 게 조각 니은입니다. 조각 기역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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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방향으로 했더니 어, 이렇게 모양이 되었다. 처음에 어떻게 놓여 있는지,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어, 처음에 어떻게 조각이 되어 있었는지를 요거를 보고 알아맞히는 거네요. 자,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 우리 한번 밑에 문제를 차근차근 답을 달아보면서 해봅시다. 백 쪽 밑에 부분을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책에 똑같이 나와 있는 거니까 같이 선생님하고 쓰면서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슬기와 도영이가 궁금해하는 것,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그래서 결국 무엇일까요? 그치, 처음 조각이다. 처음 조각 모양을 알아내는 것이 이번 문제의 목적이다. 그러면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알아야 할까요? 자, 문제에서 알려준 것이 두 개 있었죠. 처음 조각을 알기 위해서. 첫 번째, 움직인 조각이 무엇이었는지, 그죠? 어떻게 해서 요것이 나왔는지 이거를 보고 요거를 역으로, 어, 역으로 이렇게 알아내야 되니까. 그리고 이게 어떻게 움직였길래 이렇게 됐는지, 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움직였던 어떤 모양이 됐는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움직인 조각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어떻게 조각을 움직였는지 방법과 순서를 알아야 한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우선 우리가 뒷걸, 그 앞에 걸 보면서 한번 봅시다. 음. 조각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린 거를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면은 원래대로 돌아오죠. 어, 그래서 아, 움직인 거 반대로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린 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몇 번? 뭐, 열 번 돌리면은 아, 원래 거 이거 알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는 어, 똑똑한 친구들은 이미 알았을 것인데 시계 방향으로 여러분들 만약에 네 번 돌리면 어떻게 돼요? 어, 시계 방향으로 네 번 돌리면은 원래랑 똑같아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죠? 어, 시계 방향으로 네 번 돌리면은 원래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열 번 돌리는 거는 네 번, 그리고 또 네 번, 어, 그 다음에 두 번 더 돌린 거니까 어, 열 번 돌린 거랑 두 번 돌린 거랑 똑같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어, 이것을 여러분들 책에 한번 백 쪽에 적어 봅시다. 어, 방법과 순서를 거꾸로 한다. 그리고 구십 도만큼 네 번 돌리면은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열 번 돌리는 거는 네 번, 네 번은 빼고 여덟 번은 그러니까 빼주고 두 번 돌린 것과 같다. 이렇게 책에 적어 봅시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생각하면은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돌린 것은 시계 방향으로 두 번 돌린 것과 같고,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두 번 돌린 이 녀석을 시계 방향이었으니까 우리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두 번만 돌려주면 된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다. 맞나요? 네, 이 모양은 또 특징이 위아래가 이렇게 바뀌어도 시계 반대 방향을 두 번 돌려도 또 원래 모양이랑 같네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설명해서 잘 정리해서 백일 쪽 그 빈칸에 위에 부분에 보면은 요 똑같은 질문이 있습니다. 책에. 이것을 한번 이렇게 선생님 걸 잘 이해해서 잘 정리해서 적어 봅시다. 이번에는 백일 쪽 이 번 문제. 자, 지혜가 조각 기역을, 이번에도 조각 기역이 뭔지 모른다, 그죠? 그래 왼쪽으로 세 번 뒤집었다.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다섯 번 돌렸다. 그랬더니 조각 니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다, 그죠? 처음에 조각이 어떻게 되었을지 알아봅시다. 이번에도 어, 뒤에 움직인 거를 보고 처음 조각을 찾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뒤집기를 왼쪽으로 세 번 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반대로 하니까 어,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그쵸? 오른쪽으로 세 번 뒤집으면 되겠고, 이것도 시계 방향으로가 아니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다섯 번 돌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는 어, 선생님 전 아까 설명했던 대로 시계 방향이든 시계 반대 방향이든 어, 구십 도만큼 네 번 돌리면은, 다섯 번 아니고 네 번 돌리면은 처음이랑 똑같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섯 번 돌린 것은 한 번 돌린 것과 같다. 그죠? 네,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 뒤집기도 여러분 선생님이 가르쳐 준 적은 없지만 여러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한 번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 번 뒤집은 거를 또 뒤집으면은 처음 원래 거랑 똑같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뒤집기를 두 번 하면은 원래랑 똑같아진다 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왼쪽으로 한 번 뒤집은 거랑 같다. 정리를 하면은 정리를 하면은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네 번 돌린 거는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한 번 돌린 것과 같다. 그리고 뒤집기를 두 번 하는 것은 원래 모습이랑 같으니까 세 번 뒤집은 거는 한 번 뒤집은 것과 같다. 이해했나요? 그래서 지금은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한 번 돌린 것, 그리고 왼쪽으로 뒤집기를 한 번 한 것, 이것만 거꾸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방향으로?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리고 이거는 오른쪽으로 한 번 뒤집기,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한 번 돌리기, 이렇게 두 번만 해주면은 금방 해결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해결하면은 어떻게 돼요? 자, 이런 모양이 나오나요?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 왼쪽이 비어 있었을 것이고, 원래는 그죠? 원래는 이렇게 돼 있을 것인데 뒤집기를 한번 해주니까 또 이게 좌우가 바뀌면서 이런 모양이 되었다. 그래서 했던 순서를 반대로 하는 것, 거꾸로 풀기, 그리고 시계 방향이든 시계 반대 방향이든 구십 도만큼 네 번 돌린 것은 처음과 같다. 그리고 뒤집기를 두 번 한 것도 처음과 같다라는 단순화하기 전략을 사용해서 처음 조각이 이렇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학습 내용, 생각수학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선생님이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숙제. 어, 다음 시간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선생님하고 어, 풀이하면서 잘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오늘 그 미리 풀어볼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 숙제가 백이 쪽부터 백오 쪽까지, 수학책 백이 쪽부터 백오 쪽까지는 여러분들이 미리 풀어와서 어, 내일 수학 수업 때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풀이한 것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꼭 미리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